안녕하십니까, 젊은 시각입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 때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번 영상은 조금 특별하다고 해야 할까요? 이 주 정도 조사를 했습니다. 고작 십 분짜리 영상이지만 인터넷 기사 오십 개 이상, 현장 조사, 인터뷰까지 모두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노력해서 돈 벌고 돈 번 거로 차 사고 그 기반으로 집을 살 수 있는 사회가 왔으면 하기 때문입니다. 대장동은 기껏해서 일조 안팎입니다. 그런데 이 이재명표 지역 화폐는요, 그 규모가 무려 삼십 조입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의 유산 규모가 삼십 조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삼성이야 몇 대에 걸쳐서 대한민국을 이끈 제일 기업이고 세계적인 기업 아닙니까? 이재명표 지역 화폐 규모가 그 정도라는 말입니다. 이재명 하면 기본소득이죠. 그것을 실현시키는 수단이 지역화폐입니다. 이 운영사가 코나아이라는 기업인데 이 기업의 이사가 바로 마술 강사하던 신승은입니다. 문 대통령에게 탁현민이 있다면 이재명에게는 신승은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현장에 직접 가서 제대로 밝혀냈습니다. 저를 구독자 삼십만까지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경기도는 이재명의 지역화폐 운영사로 코나아이라는 중소기업을 선정합니다. 그 코나아이는 지역화폐 수수료를 받으면서 엄청난 성장을 기록합니다. 특히 이재명의 대선주라는 명목으로 주가는 급등하고 네 달간 오백억의 매출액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전문가들이 의문을 갖습니다. 도대체 저 자리에 어떻게 코나아이가 선정되었냐는 것입니다. 같이 경쟁하는 기업이 농협이기 때문입니다. 코나아이는 이천십육 년부터 적자를 기록하고 지역화폐 대행사 경쟁에 나설 때는 삼백십구억의 최악의 적자를 기록합니다. 반면 농협은행은 이천십팔 년 같은 기간에 약 이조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사업제안서 평가가 공개되었습니다. 정량평가 이십 점, 정성평가 팔십 점. 결국에는 정성평가가 중요한 건데 이게 뭐냐면 시민단체와 교수 등 외부인사위원회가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민단체들과 교수들이 코나아이에 몰표를 줘서 농협을 제쳤습니다. 그 평가위원들이 총 일곱 명입니다. 그 중에서 두 명이 이재명의 최측근이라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뉴데일리 속보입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일 때 성남시 상권 활성화재단 본부장을 역임한 강모 씨가 평가위원이었습니다. 이름은 찾아보니까 강원수라고 나옵니다. 그 재단의 이사장이 누구일까요? 이재명이요. 둘이 같이 활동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 성남시 상권 활성화재단을 기억해주세요. 뒤에 신승은 때 또 나옵니다. 다른 한 사람은 박모 씨인데 그 사람은 이재명 지지 모임에서 활동을 하고 심지어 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습니다. 결국 전문가들도 의아해하는 입찰 특혜를 줘가며 이재명의 경기도는 코나아이를 선정하고 매년 예산을 별도로 편성하여 이 지역화폐 홍보 업무를 진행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 코나아이의 대정부 사업 부문장을 맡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마술사 출신 신승은입니다. 뭐하는 사람이냐?
성남에프씨 경기가 열리면 이런 옷을 입고 공중부양 마술을 펼치는 사람입니다. 레츠고라는 회사를 운영했는데 갑자기 출세길이 열리면서 지금은 월급 이천만 원 가까이 받는 실세 중에 실세로 등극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과거를 살펴봅시다. 이천십사 년부터 성남시와 그 산하기관으로부터 홍보 용역을 독점하다시피 받습니다. 원래 밝혀진 금액이 이억 육천만 원쯤 되었거든요. 김사랑 씨가 신승은을 비판할 때 십억을 받았다고 해서 고소를 당하고 벌금형을 맞습니다. 그런데 최근 문화일보가 단독 보도를 냈는데 이억이 아니라 최소 오억 팔천만 원 일감을 몰아줬다고 밝혀냈습니다. 기사가 새로 나올 때마다 삼억씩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김사랑 씨가 주장했던 십억 용역도 충분히 일리 있는 주장인 것입니다. 분명히 이재명 측에서 김사랑 씨를 고소하면서 신승은에게 일감을 몰아준 적 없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재명은 신승은이 운영하는 레츠고 기획, 허성효가 운영하는 매직팰리스 두 업체에 최소 마흔한 건의 오억 팔천만 원 수의계약을 발주합니다. 신기한 것은 두 업체의 주소지가 똑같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미금로 육십삼, 어떤 곳인지 제가 직접 찾아갔습니다. 김사랑 씨와 함께요.
공중부양 마술자가 있어요. 그 마술자가 운영, 운영했던 업체 수의계약, 어, 성남시청 수의계약을 싹쓸이했던, 싹쓸이 하다시피 했던 그 업체를 찾아갔는데 이거 보세요. 어, 분당구 무지개마을 건영아파트에 있는 이 상가 건물에 있어요. 어, 여기 지하에 있어요. 얼마나 대단한 업체에다가 수의계약을 몰아서 주다시피 했느냐.
완전 허름한 상가입니다. 제가 낡은 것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성남시의 모든 이벤트 용역을 따낸 회사가 있는 곳 치고는 수상하다는 말입니다. 여기에 매직팰리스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저기에 있는 남자는 허성효 씨입니다. 마술을 통해서 재능 콩쿨 대회에 참가한 이력이 있습니다.
아, 여기 매직팰리스. 매직팰리스 있는데 레츠고가 있어요. 저는 매직팰리스도 솔직히 지금도 그 신땡땡이 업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저, 저 허땡땡이가 어, 그 신땡땡이의 바지 사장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저 매직팰리스 그, 그러니까 신땡땡이의 모든 거, 매직팰리스와 어, 그 레츠고의 자금을 둘 다 추적을 해야지 된다고 봐요. 어디로 흘러갔는지. 이거 두 개 합치면 거의 한 십억 넘을지도 몰라요. 이 매직팰리스가 있는 곳에 어, 그 레츠고가 있었어요. 신땡땡이 업체도 같이 있었어요. 여기에다가 뭐 샵앤샵 형태로 뭐 이십오만 원인가 삼십오만 원인가 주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매직팰리스, 요게 세탁소예요. 요 세탁소만한 업체라는 거예요.
이 조그만 회사 안에 신승은의 레츠고 기획이라는 회사가 샵인샵 형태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현재 코나의 상임이사가 된 신땡땡의 업체예요. 이, 이게 여기를 단독으로 쓴 게 아니라 여기에 샵앤샵 형태로 들어가 있었다고 그래요. 지 말로는. 여기서 뭐 월세 몇, 몇 푼을 줬대요. 이 지하에.
내가 볼 땐 이 매직 팰리스도 수상하다는 거야. 사람들은 이 매직 팰리스의 이 남자애가 신승은이, 신땡땡이가 데리고 있는 부하로 대부분 알고 있었어요. 이 남자애는 신땡땡이가 데리고 있는 부하 직원으로 보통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직 팰리스와 레츠고 둘 다 자금 추적을 해야지 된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저는 부동산 업체에다가 한번 물어봐야지 돼. 이게 몇 평인지. 부동산 업체한테 물어봐야지 되겠어. 여기가 문이 열려있던 적이 있는지를.
바로 옆에 붙어있는 세탁소 할아버지에게 물어보니 이 매직 팰리스 사무실이 열 평짜리라고 합니다.
뭐 하나 물어볼게요. 요 옆에 그 건물 있죠? 요거 매직 팰리스라고 돼 있는 거. 여기가 이, 이 세탁소하고 비슷한 사이즈인가요?
예, 이게 십 점 일이고 옆에가 십 점 일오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가 십 점 일이고 옆, 옆에가 십, 십 점 일오라고요?
십 점 일오. 예, 왜요?
아, 아니, 궁금해가지고. 저기가 지금 문이 닫혀 있는데 항상 문이 닫혀 있었나요?
아니요, 사람 살아요, 거기.
사람, 사람 살아요? 그 뭐, 뭐, 뭐 하죠?
거기 내가 그거 하죠.
뭐?
그 매직 팰리스.
어,
장사를 안 하고 학원 겸 그런 거예요.
학원요?
예.
무슨, 뭐 이렇게 공연 나가는 건가?
그렇죠.
어,
매직 그거.
이 안에 또 다른 사무실을 내어서 입주해 있다고요. 말이 다른 기업이지 사실상 두 회사는 똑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세탁소 할아버지가 말하길 여자는 못 받고 남자만 들어가서 잠도 자고 거주용으로 쓰고 있다 전합니다.
여기 뭐 사무실에서 뭐 책상 같은 거는 있는 건가요?
사무실 겸 주거 환경 겸 그렇습니다.
응. 아, 잠자는 곳도 있어요?
거기서 혼자 사니까 거기서 주무시고 하더라고요.
아, 자기도 하고. 그래서 지난번에 문을 안 열어줬구나. 자, 그러면 나의 궁금증은 풀렸음. 내가 지난번에 왔을 적에 문을 안 열어줬어, 얘가. 왜 안 열어줬는지 이제 알겠어. 잠을 잔다는 거야, 여기서. 주거를 한다는 거지. 그거 뭔 말인지 알겠지? 어쩐지 얘가 후다닥 나오더니 여기 안에를 안 보여주려고 그렇게 기를 쓰더라고. 근데 잠을 자는 공간인데 여기서 샵앤샵 형태로 같이 있었다? 이게 말이 돼? 신승은이가? 그러면 침대에서 뭐 같이 잤다는 거야? 뭐야? 말이 되냐고 이게. 혼자 잠을 자는 곳이라는 거야. 뭐 집으로 쓰고 있고 주거를 하고 자는 곳이래잖아 지금. 근데 신승은이는, 신땡땡이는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여기에 샵앤샵 형태로 들어가 있었다 이건 거야. 너 매직 팰리스하고 레츠고하고 다 네 거 아니야? 내가 얘기를 했지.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야. 매직 팰리스는 이 허땡땡이라고 하는 바지 사장이 있는 거야.
난 바지 사장으로 보는 거지. 그리고 자기는 여기 응? 샵앤샵 형태로 월세 준다는 거야. 월세 이제 무슨 뭐 증명서를 했는데 그게 복덕방에서 이렇게 한 그 계약서가 아니고 지들끼리 그거 하는 그거 있잖아. 그거야. 만들어서 양식을. 복덕방에서 정식 계약서가 아니지. 그리고 샵앤샵 형태라면 더 말이 안 되지. 그럼 지 사무실도 있어야 되는데 얘, 얘 지금 들었지? 얘 혼자 잔다고. 이거 자빠져 자는 공간에 지가 있다는 거야? 너 같으면 네 책상이 있고 너 자빠져 자는데 다른 사람 받을 수 있겠어? 너 남잔데? 특히나 얘 남자야. 남잔데 감히 여자가 자빠져 자는 공간에 또 다른 뭐 샵앤샵을 받아? 말이 돼?
회사가 아니라 사실상 집이라고요. 그러면 신승은은 저 남자의 사무실 겸 집에 사업자를 내고 일을 했다는 건데 도대체 무슨 관계이기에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열 평짜리 허름한 사무실에 허성효라는 매직팰리스 대표가 혼자 살고 있다. 그런데 그 사무실 안에 신승은이 렛츠고 기획이라는 사무실을 샵인샵 형태로 입주하고 있다. 그런데 바로 옆에 세탁소 할아버지는 신승은을 못 봤다고 말한다. 그 신승은과 허성효 둘이서 성남시와 성남시 상권 활성화 재단으로부터 무려 오억이 넘는 수의계약을 독점했다. 그 신승은이 지금 코나아이 이사로 활동한다. 아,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파헤쳤던 국제마피아파 부두모 이태호 기억하시죠? 그 이태호가 이천십육 년에 이재명이 단식을 할 때 경호를 합니다. 그런데 그 장소를 같이 지켰던 사람이 바로 신승은입니다. 밤과 새벽에는 이태호가 지키고 낮에는 신승은이 경호를 섭니다. 이재명과 신승은 둘은 무슨 관계인가요? 거짓말 같으신가요? 저한테 영상도 있습니다. 김사랑 씨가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 이 신승은이 와서 막말을 하는 영상입니다. 차마 유튜브 규정 때문에 올리지 못하겠습니다. 대신 다른 곳의 장면이지만 음성으로 이 신승은이라는 사람과 김사랑 씨의 대화를 들려드립니다.
지금 뭐, 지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이름을 얘기해. 아줌마 누군데? 아줌마 누군데 내 이름 거론해서 나왔어?
그렇게 정신이 문제라던 김사랑 씨와 이재명의 사랑을 받던 신승은의 대화, 누가 정상이고 누가 비정상입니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민주당 대선 당시에 문 대통령과 경쟁한 이재명을 도와서 이재명 티비 프로듀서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떨어졌지만 신승은은 성남시 정책기획과 공무원으로 채용되죠. 문제는 이 신승은이 코나아이 이사로 자리를 옮깁니다. 코나아이가 경기도 지역화폐 대행사가 된 그 다음 달에 말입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당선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고작 이재명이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하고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말입니다. 지난해 시월 삼십일 성남시 분당구의 한 노래방에서 유동규는 화천대유 대주주인 김만배를 만났습니다. 유동규는 그동안 도와준 대가를 지급하라고 요구했고 김만배는 그동안의 기여를 감안해서 칠백억 정도를 지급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칠백억을 어떻게 안 걸리고 주냐라는 문제로 둘이 수차례 만나서 상의합니다. 비상장 주식을 고가에 매수하자. 아니다. 천화동인 배당금을 직접 받자. 증여하자.
남욱을 통해서 명의신탁 소송을 제기하자. 이재명 주변에 있는 최측근이라는 것들이 모여서 하는 얘기가 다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국민을 잘 살게 해주겠다. 말로는 누가 못합니까? 국제마피아파가 지금 은수미 수행을 맡고 있는데 육급 공무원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거 가만히 보실 거냐고요. 지금 이재명은 코나아이를 통해서 일 원도 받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주변 애들은 칠백억을 어린애 용돈 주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칼럼 글인데 인상적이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목은 똑똑한 이재명과 대한민국의 위대한 바보들입니다. 이재명이 도입하고자 하는 국토보유세는 상위 십 퍼센트 부자가 내는 거야. 구십 퍼센트가 왜 걱정해? 바보냐? 이런 말에 넘어가지 않은 국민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일으켰다. 이재명의 국토보유세는 연간 오십구조 원을 부동산세로 걷어야 한다. 올해 종부세의 열 배에 달한다. 파괴적이다. 이럴 때 그들은 속삭인다. 잘 사는 십 퍼센트가 내는 거야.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왜 걱정해? 바보냐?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을 보고 똑똑하다고 한다. 한국 정치에서 이렇게 하면 구십 퍼센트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 그와 대비되면서 한없이 미련해 보이는 정치인이 윤석열 후보다. 한국 국민의 정치 수준은 정말로 이럴까? 이재명의 정치 인생은 주면 좋아한다는 신념을 다져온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은 정말로 이재명의 주면 좋아한다 라는 신념에서 벗어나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결국 우리 국민의 수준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김정은과 그 추종자들을 보면서 혀를 끌끌 차고선 우리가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면 얼마나 창피한 일이겠습니까? 세 달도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